오, 오! 뱀, 뱀, 뱀. 어디, 어디, 어디? 괜찮아요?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예. 아, 좀 그만 좀 하세요, 좀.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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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이야. 아씨. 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 여기 누가 계시네. 아, 놀래라, 씨. 심장이 아직도 진정이 안 돼. 이거 봐. 심장이 계속 뛰잖아, 지금.
아, 진짜 그 와중에 개그 욕심 잘한다. 근데 얼른 가봐요. <laughs>
아, 아주 실례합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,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이라고 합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.